네, 20번 문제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0번 같은 경우는 이제 좀 아마 이런 비교 내용 일치라는 거는 익히 들어보셨을 겁니다. 자, 하지만 이 장치 자체가 여러분들이 보이기 좀 힘든 장치로 비교 내용을 줬기 때문에 기존의 원급 비교나 비교 구문을 생각하신 분들이라면 아마 이 문제가 낯설거나 아마 잘 풀리지 않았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 좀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자, 우리 소위 그 원급 비교라고 하는 이 as as 한번 같이 나열을 해볼게요. 이렇게 as as 사용하는 원급 비교, 그리고 비교급이 나오고 그 다음에 than이 나오는 거죠. 자, 근데 이런 것뿐만 아니라 여러분, 앞으로 자, 유사하다라고 하는 be similar to, 자, 뭐와는 다르더라라고 하는 be different from 도 다르다, 유사하다라고 얘기하는 것들은 비교예요. 그죠? A하고 B는 비슷해. A하고 B는 달라 라고 하는 것도 결국 비교입니다. 여러분, be similar to는 이건 이제 동사의 형태인 거고요. 자, 이거를 만약에 전치사로 바꿔 생각하면 뭐뭐처럼이라고 하는 like로 전달이 가능하겠죠. 자, be different from은 결국 뭐와는 다르다라고 하는 거, 뭐와는 달리라고 하는 unlike로 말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즉, 여러분, like라는 뭐뭐처럼 그리고 뭐뭐와는 달리라는 unlike도 결국 비교 내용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 여러분 이게를 통해서 앞으로 꼭 이런 어떤 정말 원급 비교, 비교급 이런 것뿐만 아니라 앞으로 이런 표현들, 유사하다, 다르다. 자, 어떤 유사성이나 그리고 어떤 차이를 말하는 이런 표현들도 다 뭘로 생각해야 한다? 그렇죠. 비교로 생각을 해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항상 잊지 말 건 우리 비교 내용은 항상 일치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자, 그러면 이 문제에서는 어떤 걸 비교 내용의 장치로 주고 있나? 네, unlike를 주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는 unlike를 통해서 아, 이 문제는 지금 비교 내용 일치를 묻고 있구나라는 걸 일단 캐치를 해야 하고요. 자, 그러면 우리는 unlike 바로 뒤에 나오는 이 단어를 정확하게 한번 확인해 볼 필요가 있겠죠. 자, 그럼 unlike 뒤에 이제 봤더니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이런 내용. 자, 이제 해석을 해보니까, 자, 17세기, 18세기, 그리고 19세기에 자, 여성 작가들의 뭐라고 했어요? 작품이라고 했어요. 자, 우리 굉장히 많이 보는 명사 of 명사 패턴입니다. 그럼 주로 앞에 있는 이 명사 부분이 뒤에서 중복이 되거든요. 그럼 이제 이 부분은 아마 뒤에서 중복이 될 때, 자, 어떻게 연결이 될까요? 그죠? 복수였기 때문에 those of 그리고 이제 다른 명사가 나올 거예요.
이렇게. 자, 그리고 이제 뒤에 가봤더니 뭐가 나냐면, 자, 17세기, 18세기, 그 다음 19세기의 여성 작가들의 작품과는 달리, 자, 중세기의 여성. 자, B에 봤더니 그럼 뭐가 나왔어요? 여러분, 중세기 여성이 나왔거든요. 그럼 우리는 편의상 요렇게 한번 해볼게요. 자, 이 부분을 우리가 앞에 있었던 걸 비교 대상 A라고 해보고 이 부분을 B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우리 A하고 B를 비교했을 때 이 A에는 여성 작가들의 작품이란 말이 있는데, 자, B에 가봤더니 중세기 여성이다라는 말만 있고, 자, 정작 어떤 말이 없어요. 그렇죠? 앞에 있던 works라는 말이 빠져 있네요. 자, 그러면 우리 이런 상황일 때 어떻게 정정해야 한다? 그죠? 여러분, 앞에 또 works를 생각을 해서 네, those of를 넣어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연습을 사실 굉장히 많이 했었어요. 그래서 어렸던 건 바로 이걸 통해서 캐치를 해야 됐기 때문에 쉽지는 않았던 문제인 것 같습니다. 자, 나머지 분석을 한번 해보죠. 자, 그런데 이 중세기 여성들의 작품은 자, little evidence니까 증거를 보여주고 있지는 않습니다. 부정이잖아요. 자, 그리고 이제 문장은 목적으로 완전히 끝이 났어. 끝이 났는데 대신 안 해요. 앞에 있는 evidence 꾸미는 동격절이었고요. 자, 이 문제를 풀 때 여러분들 보니까 이 C선지를 정답으로 체크를 굉장히 많이 하셨더라고요. 자, 여러분 C는 별표를 한번 해보시고 자, 정확하게 한번 얘기를 나눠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여러분 C선지에서 아마 여러분들이 이런 생각을 했을 것 같아요. 봤는데 이제 be ridiculed하고 전치사로 이렇게 끝이 나 있고 or로 병치를 했기 때문에 약간 뭔가 좀 찝찝한 형태라고 해야 되나? 좀 그래서 여러분 의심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evidence 뒤에 있는 that을 여러분들 동격이라고 생각을 하는 순간 이제 우리가 어떤 생각을 합니까? 완전해야 한다라 생각을 하니까 for 뒤에는 왜 뭔가 없지? 성분이 뭔가 빠져 있잖아요. 그래서 불완전한 절 아닌가라는 생각으로 또 정답을 C로 체크했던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그런데 자, 이거를 바로 우리가 불완전하다라고 규정을 짓진 말고요. 자, 이럴 가능성이 있습니다, 여러분. 뒤에 or가 있었거든요. 그럼 이 or를 통해서 병치를 한 거예요. 그러면 이 앞에 있던 were ridiculed의 PP, 자, 그리고 prevented도 여러분 뒤에 지금 목적어가 없거든요. 그래서 prevented도 결국 뭐야? PP입니다. 그리고 prevent는 금지 동사니까 이제 목적어가 없는 수동태가 되어도 이제 뒤에 from이 남죠. 그죠? 금지 동사이므로. 자, 그러면 이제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 이 ridiculed 뒤에 있던 for, 그리고 or prevented from. 여러분, 이 뒤에 보니까 얘도 전치사가 있거든요. 그러면 이 전치사 뒤에 있었던 이 accomplishing their literary endeavors, 자, 이 단어가 여기에 똑같이 여러분 같이 있었어요, 원래. 이렇게. 동명사가. 여기서부터 요렇게. 자, 있었는데 뒤에 있는 이 부분과 중복이 되다 보니까 앞에 거에선 생략을 하고 뒤에다가 마지막에 공통어구로 남겨준 거예요. 자, 이렇게 분석이 들어갑니다. 자, 그래서 결국 여러분 이 for는 어떤 for냐면 이 ridicule 여러분 의미가 뭐예요? 비웃음 짓다. 누구누구를 비웃다거든요. 조롱하다. 그럼 조롱한 데는 뭐가 있을까? 이유가 있겠죠. 그럼 이때 for는 이유의 전치사입니다. 그러면 자, 그들이 뒤에 그들의 문학적인 노력을 성취하는 것에 대해서 자, 비웃음을 받고 그 다음에 자, 이거로부터 prevented 금지가 되어지고, 그죠? 자, 즉 이 뒤에 있었던 이 사람들이 비웃음을 받았던 이 이유가 바로 이 뒤에 있던 것의 이유였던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똑같이 중복이 되다 보니까 앞에 거는 쓰지 않고 이 for까지 흔적을 남겨준 거야. 그러면 이거 어떻게 생각해야 될까, 결국? 얘가 있었다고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결국 for 뒤에 이렇게 동명사가 있었던 것이므로 결국 C 선지도 완전한 형태로 보셔야 합니다. 그래서 이 that은 정확하게 동격절이 맞아요, 여러분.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C를 여러분 많이 좀 의심을 했던 것 같거든요. 근데 정확하게 분석은 이렇게 들어가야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20번 같은 경우는요, 이 정도로 이제 해설을 맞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꼭 한번 기억을 하셔야 해요. 여러분, unlike도, like도, 유사하다, 비슷하다도 전부 어떤 내용입니다. 네, 비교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비교 내용은 일치가 되어야 합니다. 라는 걸 여러분 꼭 유념을 해 주셔야 하겠습니다. 자, 20번에서 이 정도로 맞춰 보도록 할게요.